안녕하세요. 파이썬 3.6에서 소위 f-string이라고 불리는 문자열을 좀 더 쉽게 포매팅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이 추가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간결하고 읽기 편한 문법으로 많은 파이썬 개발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 f-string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주피터 노트북에서 간단히 실습을 진행하면서 f-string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파이썬에서 문자열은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쌍따옴표나 또는 홑따옴표를 이용해서 나타내죠. 예를 들어서 나는 문자열입니다 라고 입력을 하고 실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나는 문자열입니다 라고 하는 문자열을 얻을 수 있고요. F-string은 이러한 일반적인 문자열 앞에 소문자 f나 대문자 f만 붙여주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쌍따옴표나 홑따옴표를 사용하고 앞에다가 이렇게 대문자 f나 또는 소문자 f만 붙여주면 돼요. 대부분 소문자 f를 사용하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나는 이번에는 f-string 입니다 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나는 f-string입니다 라는 문자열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따옴표를 사용하든 아니면 이렇게 f를 앞에 붙이든 결과는 모두 이렇게 문자열을 얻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괄호를 사용하면 f-string 안에 파이썬의 표현식을 삽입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다가 변수 두 개를 선언하고 값을 할당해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변수는 x라고 하고 1을 할당하고요. 두 번째 변수는 y로 선언하고 2를 할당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f-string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f, 그 다음에 따옴표죠. 여기에 이렇게 중괄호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변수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x를 넣고요.
또 중괄호 하나를 사용할 건데요. 여기에는 y를 넣을게요. 는 또 이렇게 중괄호를 사용할 건데요. 이렇게 단순히 변수뿐만 아니라 이렇게 표현식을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x 더하기 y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다음 마지막에 입니다라고 넣어 볼게요. 이제 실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1 더하기 2는 3입니다 라고 하는 문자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보여드리면요. 제가 first name이라는 변수에 John을 할당해 볼게요. 그리고 last name에 Doe를 할당해 볼게요. 그 다음에 f-string을 이용해서 welcome 이렇게 중괄호를 두 개 사용하고요. 첫 번째 중괄호 안에는 first name, 그 다음에 두 번째 중괄호 안에는 last name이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맨 뒤에다가 느낌표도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Welcome John Doe라고 하는 문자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자열 안에 어떤 변수나 표현식을 삽입할 때 f-string의 진가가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F-string을 사용하면 문자열 안에서 심지어 함수로 호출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word라고 하는 변수에 이렇게 파이썬을 할당해 볼게요. 그 다음에 f-string을 사용해서 이 파이썬이라는 단어에 몇 글자가 들어있는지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f 한 다음에 따옴표를 사용하고요. 첫 번째 중괄호에는 이렇게 변수 이름을 넣고요. 그래서 word는 두 번째 중괄호에는 이렇게 파이썬의 lang 함수로 호출하는 거예요. 인자로 word를 넘기고요. 그 다음에 글자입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실행을 해보면요. 파이썬은 6글자입니다 라고 출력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f-string을 이용해서 이 파이썬이라는 단어의 대문자랑 소문자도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f 따옴표를 사용하고요. 대문자로는 어떤 함수 호출의 결과가 되고요. 이고 소문자로는 마찬가지로 또 어떤 함수 호출의 결과를 여기에 넣을 거예요. 입니다. 자, 이제 world라는 변수에 들어있는 문자열을 대문자로 바꿔주려면 어떤 함수로 호출해야 되죠? 네, upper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world upper로 호출하면 되고요. 여기 두 번째 중괄호에는 또 world에 이번에는 lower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lower를 호출해주면 되겠습니다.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대문자로는 이런 모습이고 소문자로는 이런 모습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f-string을 사용하면 파이썬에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표현식을 문자열에 삽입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world라고 하는 변수에 다시 파이썬을 할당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파이썬이라는 단어의 첫 두 글자만 한번 f-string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중괄호로 world를 감싸주고요. 이러면 파이썬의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파이썬의 첫 두 글자는 중괄호입니다 라고 하고요. 여기 안에다가 리스트의 slicing 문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world 대괄호로 하고 콜론 2라고 합니다. 그러면 뭐가 출력이 될까요? 네, 이처럼 파이썬의 첫 두 글자는 py입니다 라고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이썬이라는 단어를 거꾸로 해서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f-string을 사용하고요. world를 거꾸로 하면 중괄호입니다 라고 하고요. 여기에다가 어떤 표현식을 넣으면 될까요? 문자열을 거꾸로 하려면 마찬가지로 slicing 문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개의 콜론을 사용하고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네, 이렇게 파이썬을 거꾸로 하면 nohtyp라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재밌는 예로 한번 파이썬을 세 번 f-string 안에서 반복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3회 반복이라고 하고요. 중괄호를 사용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쉼표에 join 함수를 사용해서 리스트에다가 단어를 넣고 이거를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3회 반복 파이썬, 파이썬, 파이썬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표현식의 실행 결과가 그대로 이 문자열 안에 삽입이 되는 것이지요. 어때요? 매우 강력하죠? 기본적으로 f-string 안에 객체를 삽입하면 해당 객체를 상대로 파이썬의 str method를 호출한 결과가 삽입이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datetime 내장 모듈로부터 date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 다음 여기에 f-string으로 오늘은 중괄호입니다라고 하고요. 여기 중괄호 안에서 date에 today 함수를 호출할게요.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요. 오늘은 2023년 2월 25일입니다라고 나오는데요. 이 이유는 여기 date의 today를 아래에 복사한 다음에 제가 이것을 상대로 파이썬의 내장 함수인 str을 한번 호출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2023년 2월 25일이 나오죠. 이와 같이 이렇게 f-string 안에 객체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str 함수를 그 객체를 상대로 한번 호출한 결과가 이렇게 f-string 안에 삽입되게 됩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str 함수 대신에 repr이라는 함수가 호출된 결과를 삽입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느낌표랑 r을 뒤에 붙여주면 돼요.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면 이것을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놓고 여기 뒷부분에 느낌표 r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늘은 datetime.date 그 다음에 괄호하고 2023 2 25입니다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date today를 상대로 repr을 호출해 보면 아는데요. 이 호출 결과가 date.date 그 다음에 이렇게 괄호하고 이 안에 년, 월, 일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파이썬에서 일반적으로 이 str 함수는 객체를 사람이 읽기 편한 형태로 변환을 해주고요. 이 repr 함수는 객체를 문제가 생겼을 때 디버깅하기 편한 형태로 출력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f-string을 사용할 때 이렇게 느낌표 r을 붙여서 사용할 일이 없지만 간혹 가다가 디버깅 시 필요할 수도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썬 3.8에 추가된 f-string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여기에다가 num이라는 변수에 1을 할당해 볼게요. 기존에는 변수명과 변수값을 콘솔에 출력해 볼 때 f-string 안에 변수를 두 번 사용했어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print f 이 안에다가 num 은 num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파이썬 3.8부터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print f 그 다음에 이 중괄호 안에다가 num 는 기호를 사용하면요. 이렇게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변수의 값을 예전보다 간단하게 디버깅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혹시 모르셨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파이썬의 f-string을 이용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문자열을 포매팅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문자열 포맷을 위해서 퍼센트 연산자나 문자열의 포맷 함수만 사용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f-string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